500만 원만 있으면요, 계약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를요. 잔금 유예까지 실시했고요. 계약 축하금, 확장비 지원, 에어컨까지 공짜로 이 모든 걸 다. 안녕하세요. 집플릭스 윤소장입니다. 포항에 있는 미분양 아파트의 모든 혜택들 지금 살펴보시면서 한번 고고고 해보시죠. 네, 첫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잔금 유예, 두 번째 payback이라고 해서 이자 지원을 해주는데요. 딴 거 없습니다. 말은 어렵지만 결국에는 돈을 주는 겁니다. 내가 돈을 받으면서 아파트를 계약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계약금 500만 원 행사가 있는데요. 보통 계약금은 아파트 가격의 10%가 통상적으로 되는데요. 지금은 미분양이 많아서 1차 계약금 500만 원으로 이제 해서, 네 번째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입니다. 포항을 벗어나도 발코니 확장비가 약 1천만 원 정도 되는 상당의 그 돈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우리 포항에서는 거의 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을 해주고요. 옵션 무상. 옵션도 아파트마다 조금씩 틀린데요. 그 다 틀린 아파트마다 이제 옵션이 다 다르니까 마지막까지 보시면 어떤 아파트에는 어떤 혜택이 있고 어떤 아파트에는 어떤 혜택이 있구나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아주 강력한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포항시 북구 양덕동 산 261 임원인데요. 지하 3층부터 최고 38층까지 세대수가 3000세대 조금 안 되는 2994세대인데요. 25평, 35평, 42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0월 예정인데요. 지금 미분양 남은 건 35평 잔여분이 조금 남아있는데요. 거기서 선착순 30세대에게만 와, 강력한데요. 2천만 원 payback 혜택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하시는 분들은 6개월간 잔금 유예가 진행됩니다. 힐스테이트 장점은 많죠. 영일대 바다를 가지고 있고 식물원, 환호공원 식물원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숲세권, 공원view, ocean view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브랜드와 해오름대교가 완성 중이죠. 그래서 남구에서 북구로 이동하는 수요가 더 많을 예정으로 집플릭스 윤소장 부동산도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앞에 있습니다. <laughs> 네, 오버했네요. 네, 두 번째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이동 중심가에 있는 포항의 가히 대상 아파트가 될 친구지요. 총 세대수는 1단지 999세대, 특별 혜택으로는 계약금 500만 원만 있으면 되고요. payback으로 작은 평수는 200만 원, 큰 평수는 300만 원 됩니다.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까지 되어 있고요.
펜트하우스 찾으시는 분들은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좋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입니다. 학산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예, 8학군의 중심지죠. 포항의 학군 중심지 원스톱으로 종로 M스쿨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학부모님들에게 인기가 좋은데요. 그 근처에 롯데백화점이 있죠. 그리고 영일대 바닷가가 가깝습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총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대수가 1455세대입니다. 현재 33평 기준 가격이 지금 4억 9,900만 원이에요. 5억이 조금 안 됩니다. 100만 원 빠지는데 우리 아파트는 아무래도 지금 혜택이 좀 많아요. 계약금 5%, 축하금이 500만 원 나오고요. 에어컨 무상, 큰 평수는 약 3천만 원대의 페이백을 실시한다고 하는데 아직은 미정입니다. 펜타시티로 가볼게요. 펜타시티의 3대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경상북도 포항시 대련리에 있는 경제자유구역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무려 11개 동, 4개 동 해서 총 이게 몇 세대야? 2000세대가 넘네요. 정말 대단지입니다. 펜타시티에 가보면 한신더휴가 지금 인기가 사실은 제일 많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와 20% 잔금 유예를 하고 있고요. 계약 축하금으로 500만 원 상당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에어컨 냉매 150만 원 상당을 설치 무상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펜타시티는 아시다시피 펜타시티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은 지금 비규제 지역에 있는 거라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나중에 비과세, 양도세, 취득세에 있어서 뭔가 많은 혜택이 있으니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펜타시티에 있는 아파트들은 기본적으로 평당 약 1,000만 원 정도 보면 돼서 이제 3억 4천, 3억 7천, 3억 8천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시내권에 있는 아파트들은 5억 기준으로 4억 9,950, 5억 2천, 5억 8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아파트입니다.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 퍼스티지 2입니다. 여기는 특징이 있죠. 거실이 일반 거실보다 더 큰 광폭 거실입니다. 그래서 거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애초에 분양을 할 때 중도금 대출이 유이자였습니다. 대부분 다 무이자인데 얘 혼자 유이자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실이 그리고 구조를 너무 잘 뽑아서 사람들이 유이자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계약이 됐어요. 그래서 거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모델하우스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확장비 800 그리고 잔금 유예 행사가 있네요.
세 번째 아파트입니다. 펜타시티 동아 아이위시. 역시 펜타시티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522세대로서 좀 작은데요. 실제로 동아 아이위시 안에 들어가서 집을 보면 풍경이 다 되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막상 보러 가면 사람들 계약이 정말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동아 아이위시는 포항에서는 안 유명하지만 대구에서는 아파트를 참하게 짓는다고 되게 명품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계약금 500만원, 확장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고요. 잔금 유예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동아 아이위시 집을 사고 싶다 하면 지금 현금 약 5천만 원만 있으면 34평 아파트를 내 명의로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아파트가 뭘까 좀 궁금하시죠? 그럴 땐 고민 마시고 여기 나가시는 이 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모델하우스 실제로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같이 동행을 해서 제가 가장 좋은 동호수를 선별해 드리겠습니다. 투자 목적이신 분이라면 향후 거래 가능성과 희소 가치까지 따져서 가장 가성비 좋은 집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